안녕하십니까. 맛집 카페 공간 소개하는 힐링여행, 픽업, 명사, 차 정보, 리무진 의전, 약속, 계약, 관리, 영업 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민주 너너너너 너너너 어머니, 할아버지는 카메라만 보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고개 숙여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앞쪽으로 잠시만 나와주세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가족 대표로 우리 아빠께서 오신 분들께 감사 인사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민준이의 아빠 남윤형입니다. 오늘 민준이의 돌잔치를 위해 발렌타인데이를 포기하고 소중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아기를 키우는 초보 아빠, 엄마로서 한없이 부족한 저희 곁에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셨던 양가 부모님, 결혼시켜놓고 끝인 줄 아셨겠지만 염치 없이 손주노까지 봐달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우리 민준이를 너무 이뻐해 주시는 처형들과 동서형님, 그리고 우라우 윤철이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특히 하늘나라에 계신 우리 큰처형, 살아계실 때 아픈 몸으로 우리 민준이를 안고 너무너무 좋아해 주셨던 모습 생생합니다. 부디 하늘나라에서 행복하시고 민준이와 우리 가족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준이를 만나게 해준 우리 혜정이, 그리고 씩씩하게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가족분들 앞쪽 보시면서 고개 숙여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민준이네 가족 차렷 앞쪽 보시고요. 자, 소중한 분들께 인사! 그리고 박수 한번 주세요.
그렇게 찍으면 누가 너네 둘 중에 한 명 애엄마 된다. 민준아! 나 젊어 보이지 않게 찍어줘. 그런 기능은 없다.
여기 안 먹어.
아이고 저도 한 마리.
안녕하십니까. 맛집 카페 공간 소개하는 힐링여행, 픽업, 명사, 차 정보, 리무진 의전, 약속, 계약, 관리, 영업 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